어, 여기 그 동림대불에 왔는데 아, 채식이 너무 맛있네요. 예, 저 까만 게 두부예요. 두부하고 여기 어, 그 호박이지, 단호박. 단호박하고 어, 요거는 감자, 감자에다 완두콩 볶음. 그리고 연, 연근도 많이 나오고 옥수수하고 완두콩 볶은 것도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저기 양배추하고 유부, 유부하고 같이 볶아 놓으니까 또 맛있고, 어, 여기 청강채도 참 신선하게 맛있는데, 어, 특히 요거 지금 요 앞에 있는 건 연자육하고 녹두, 녹두를 이렇게 탕으로 끓였는데 이 연자육 녹두탕이 여름에 더위 먹었을 때 굉장히 좋답니다. 이게 더위를 식혀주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 오니까 엄청 덥네요. 여기 남쪽이라서 그런지. 근데 그래서 굉장히 고소하고 이게 달지 않고 담백하게 끓였는데 참 맛있게 먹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무, 어, 무를 살짝 볶았는데 맛있고, 이건 두부하고, 아, 이건 보통 이제 그 밀가루를 많이 치대면 이런 두부 같은 게 나오는데 그거하고 어, 죽순, 죽순하고 볶았는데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저기는 이제 뭐 찹쌀 모찌 같고, 이거는 만두예요. 안에 속이 꽉 차 있는 야채 속이 어, 표고버섯 뿌리하, 아, 그 뿌리하고 같이 볶아서 굉장히 속이 꽉 차 있는데 참 맛있게 먹네요. 다들 우리 식구들 맛있어가지고 두 번 이상씩 갖다 먹었어요. 여기 만두도 그렇고, 어, 또 여기 어, 장아찌 종류인데 저쪽에는 표고버섯 뿌리 있잖아요. 뿌리를 볶아가지고 저쪽은 당근하고 어, 파프리카 같은데, 에, 그리고 생강, 아, 이런 그 땅콩 이런 건 이제 기본 밑반찬이고, 그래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, 저 하얀 거는 야자물이에요. 야자물하고 우유를 좀 섞은 것 같고, 여기 오렌지. 어, 오늘 뭐 식구들이 너무 맛있게 신심나게 먹고 저도 너무 신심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왕대추가 참 맛있네요. 여기도 왕대추가 나나 봐요. 어, 그래서 우리 여이름 보살님 왕대추 몇 개나 가져가는 거예요. 엄청 많이 가져가구만. 음, 그, 어, 메론도 맛있고, 아까 저기 용과, 빨간 용과가 나왔던데 그 빨간 용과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어, 포도, 어, 청포도는 아니고 샤인머스켓 같은데, 어, 그래서 모두 어, 야, 야채식을 아주 신심나게 잘 먹었습니다.